자, 오늘의 할 일, 가방이 있습니다. 이 가방에 끈이 너무 짧아요. 매고 싶은데 이렇게 안 돼서 얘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잘라서 여기를 잘라서 연결을 좀 뜨개 실로 연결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가죽이 좀 딱딱해서 그래서 여기를 잘라서 여기를 자르고 잘라서 뜨개 실로 이렇게 연결을 하려고 했다가 이 가죽을 살릴까? 잘라서 뜨개 실만 가운데만 할까? 결론은 가죽이 딱딱하다. 그래서 불편하다. 그래서 이 가죽을 없애달라. 이렇게 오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가죽을 떼고 뜨개 끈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펀치로 뜨개 들어갈 구멍을 하나 뚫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커팅을 하고 하면은 뚫었고요. 두 개로 하려고 했는데 하나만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두 개를 했어야 될까? 하나만 안 될까? 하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잘라야 되겠죠? 가위가 어디 있었는데? 가위를 찾아오도록. 가위가 어디 있었는데? 안 돼. 가위. 가위 안 돼. 어? 아, 가위 여기 있다. 자, 일단 자릅시다. 과감하게 툭 잘라버리는 거예요. 잘라, 잘라. 오케이. 자, 일단 과감히 잘랐습니다. 아일렛을 바꿔올까요? 따라오세요. 자, 박도록 해볼게요. 응? 망했어. 자, 일단 안 들어가니까 뜨개를 그냥 뜨개로 해야 되겠네요. 뜨개로 그냥. 그러면은 이게 어떡하지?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게 안 돼. 그래서 구멍을 위로 3개를 뚫도록 할게요. 일단 뚫어. 망했어. 일단 뚫어. 망했어. 하나, 셋. 망했어. 다시 살려내. 살려내. 자, 일단 구멍을 뚫었습니다. 물론 이제 올려보도록 합시다. 자, 처음에 노랑 린넨 이렇게 올라가도록 합시다. 일단 이렇게 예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하나 완성, 하나 완성. 자르고 일단 자르고. 맞아? 한 칸 더 갔어야 되나? 맞지? 되는데 이거랑 저거랑 굵기가 달라가지고 못 박았어.
아,
못 박았어.
그러네.
박았어야 되는데 못 박았어.
이렇게? 이렇게?
청바지는 천이니까 사이즈가 달라도 우겨 다짐으로 집었는데 얘는 정확한 사이즈가 돼야 들어가나 봐.
음, 음, 음.
안 들어가더라.
나 했다고.
그러니까 그걸로 하려고 했는데 안 돼서 그냥 망한 거지 뭐. 자, 여기서 한 코가 늘어났습니다. 여기서 또 한 코가 늘어났, 또 한 코 늘어났습니다. 한참 말았네 아직도.
아니, 이게 동영상 아니야?
맞아요. 그냥 찍혔어 벌써. 이렇게 있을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골반을 아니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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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아,
오케이.